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제가 소개할 제품은 P510GX입니다. 브리츠에서 나온 P510GX 게이밍 이어폰입니다. 게이밍 이어폰. 우선 기본적으로 모바일에 연결할 수 있는 기본 형태로 나오고요. 그래서 요즘에 모바일 게임 많이 하시잖아요. 그 용도로 많이 쓰셔도 충분히 좋은 음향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주문을 하시면, 저희들한테 그린 음향에서 주문을 하시게 되면 브리츠에서 나온 그 PC에 연결할 수 있는 Y 케이블을 함께 발송해 드립니다. 상품을 증정해서 함께 발송 드려요. 그리고 이 제품의 좀 특이한 점은 뭐냐면요, 기존 이어폰 같은 경우는 L쪽 왼쪽에 마이크 하고 컨트롤 기기가 왼쪽에 달려 있는데, 이 제품은 오른쪽에 달려 있습니다. 사용하실 때 그거 염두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귀에 완전히 삽입하는 방식이 아니라 예전 그 스타일이 있죠. 오픈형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귀에 압 같은 게 무리가 가지는 않고요. 함께 동봉되어 있는 ear cap, 실리콘으로 된 ear cap을 끼어서 귀에다가 살짝 걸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제가 마이크 지금 녹화하고 있으니까 제 지금 컴퓨터 설정을 어떻게 해놓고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. 윈도우 창 보시면 맨 아래 시계와 날짜, 그 옆으로 스피커 모양이 있습니다. 거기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시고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녹음 장치가 떠요. 녹음 장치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사각형 네모난 창이 뜹니다. 이 사각형 네모난 창 보시면 마이크하고 그리고 밑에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메인보드 사운드 카드 칩셋 제조회사가 나와요. 자, 거기서 이걸 선택을 하신 다음 마찬가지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면 맨 아래 속성이 나와요. 그 속성을 클릭하시고 그러면 또 사각형 창이 나오면서 그 중에서 맨 위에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그 중에서 수준을 보면 저는 지금 녹화를 마이크 100에다 해놓고 마이크 증폭은 빵으로 해놨습니다. 지금 빵으로 해놔도 상당히 높은 목소리 톤으로 녹음이 돼요. 다른 게이밍 헤드셋이라든지 다른 그 스마트폰 마이크, 스마트폰 이어폰보다 확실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. 물론 다른 브리츠 제품 이어폰하고 제가 비교를 하는 거예요. 예, 타 회사 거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제품, 다른 모델 이어폰보다도 상당히 높은 증폭 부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증폭을 빵으로 해놔도 이 정도 크게 톤으로 녹음이 가능하고요. 그러면 만약에 증폭을 올리면 얼마나 좀 더 커지냐? 예, 이 정도로 커집니다. 상당히 목소리가 엄청 많이 커졌죠? 예. 만약에 증폭 빵으로 해놔도 상대편이 잘 안 들린다. 아마 그런 일은 별로 없으실 건데, 안 들리려면 이 증폭 10까지만, 10을 초과하시면 상당히 불편해요. 10까지만 놓고 쓰시면 돼요. 지금 10까지만 넣어도 이렇게 높은 마이크 소리를 자랑합니다. 그러면 제품에 대한 간단한 얘기도 했고, 만약에 구입을 하셔서 받아섰을 때 뭐 자기 컴퓨터 쪽에다 쓰기 위해서 설정을 잡고 싶은데 모르신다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마이크 장치, 녹음 장치에 들어가셔서 마이크 볼륨 100 정도 올리시고 빵으로 해 놓으신 다음 한번 녹음을 해보세요. 녹음을 해보고 괜찮다 싶으시면 그대로 쓰시면 되고, 그래도 좀 목소리 톤을 좀 더 올리고 싶다 하시면 증폭 부분을 좀 올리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했는데 여러가지 그 잡음이 너무 심하다 라든지 증폭을 올릴 경우 상대편이 잡음이 너무 많이 들린다, 그거는 제품의 이상인 것이 아니라 사용하신 컴퓨터 메인보드에 있는 그 회로라든지 아니면 사운드 카드, 내장형 사운드 카드가 좀 하급에 달려 있어서 그런 거니까요. 그때는 다른 방법을 취하셔야 됩니다. 자, 다른 방법 취하는 방법은 이 동영상에서 말씀을 안 드릴게요. 만약에 그거를 궁금하시다면 저희들한테 구입하신 분들은 문의 게시판이라든지 아니면 저희들한테 전화로 문의를 하시면 제가 말씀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녹음을 마치겠습니다.